총선이 이제 1년도 안 남았습니다. 그 상황에서 현 시점에서 전직 대통령들의 행보 하나하나에 관심이 모여지고 있고 또 좀 이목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출소 후에 대구로 내려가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귀향 1년 만에 첫 공식 행보를 했는데요. 어제 대구 동구의 팔공산 동화사를 찾았습니다. 수백 명이 모여서 북새통을 이뤘다고 하죠. 최 교수님, 그동안 건강 문제 허리도 안 좋으셨고 상당히 좀 칩거 비슷하게 있었는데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냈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공개 행보를 처음 한 거죠, 사실은.
예.
그리고 어제 이제 유영하 변호사 뭐 같이 옆에 있었던 분의 인터뷰 내용을 보니까 김기현 대표도 곧 만날 것처럼 얘기하시더라고요.
네네. 예, 예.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일정을 조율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아마 공개 행보를 시작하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선거 1년을 앞두고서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게 그냥 순수하게 밖으로 나오셨다, 이렇게만 이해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선거 제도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지금 비례대표를 좀 늘린다거나 숫자를 또는 비례대표를 뽑는 방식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면 소수 정당도 원내 진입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를 가질 수도 있다고 봐요.
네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의 국민의힘 위에 또 다른 조그만 정당들이 또 생길 가능성은 저는 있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예. 예전에 친박연대가 생각이 나네요.
뭐 예컨대 그렇죠.
그죠? 예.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더 비례대표 제도가 바뀌게 되면 좀 더 수월해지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이런 그 행보 자체가 사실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어떤 행보를 하느냐가 앞으로 좀 주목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됐을 때 만약에 총선 앞두고 국민의힘 내부에서 여러 가지 논란이 생기고 분란이 생기고 뭐 분당이 되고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된다면 만약에 그때 박근혜 전 대통령의 운신의 폭은 좀 더 넓어질 수 있을 거고, 그걸 아마 대비해서 여러 가지 행보를 시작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은 듭니다.
예, 예. 네네. 네. 예. 화면상으로는 상당히 건강이 그래도 많이 회복된 모습이었고 얼굴 표정도 밝았습니다. 미소도 아주 많이 보여졌고요. 그런데 동행했던 의현 스님이 덕담처럼 비선실세 얘기를 했습니다. 비선실세 안 했을 겁니다. 근데 또 그게 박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좀 불편한 그런 표현이거나 어휘였을 수 있죠. 그때는 또 살짝 얼굴이 좀 굳어지기도 하고. 예, 어떻게 보셨어요?
보도가 지금 좀 제각각입니다.
<laughs> 예, 예.
살짝 얼굴이 굳어졌다는 보도도 있고 그냥 미소를 지었다.
네. 예.
그러니까 미소를 지었다 그러면 그걸 긍정으로 받아들였다는 의미이기도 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양갈래로 보도가 나오고 있어서 참 이게 해석도 지금 분분한 그런 그 상황이긴 한데요.
네. 네, 네. 네.
뭐 그냥 좀 순수하게 우리가 생각을 하자면 뭐 그동안 너무 이제 집에서만 오래 계셨으니까 이제 건강이 좀 회복되고 또 요즘에 또 날씨도 좋고 하니까 뭐 외출을 한번 하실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런 의미로 이제 일단은 이제 봐야 된다. 그래서 아직은 확대 해석을 할 단계는 아니다.
예.
자, 그러나 이제 향후에 아마 구친박계들은 어찌됐건 박근혜 전 대통령을 정치적으로 좀 활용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상당히 있을 것이다.
네. 그래서 당내에서 어떤 본인들의 지분에 대한 생각 이런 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윤석열 정부는 구친이계가 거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그렇죠.
총선 앞두고. 네. 그렇습니다. 김기현 대표도 친이계 출신이니까요.
그런 정당이라고 지금 이제 봐야 된다는 거죠.
예. 예.
이런 상태에서 구친박계가 정치 활동을 할 수 있는 여지가 과연 생기겠는가, 향후에. 이런 점을 고려를 했을 때는 아무래도 그들로서는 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좀 움직여줘서 본인들이 좀 뭔가 이렇게 약간의 그 지분이라도 확보할 수 있도록 공간을 좀 만들어주길 바라는 마음이 굉장히 있을 겁니다.
예. 네. 공간을 좀 만들어줬으면. 예.
그래서 이번 회동이, 이번 그 행보가 과연 이제 박 전 대통령 본인 스스로가 내린 그 결정의 결과인지 아닌지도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 되겠다.
네. 예.
그런데 어쩌면 후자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이제 그랬을 경우에는 이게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크죠. 그리고 지금 시기적으로 굉장히 절묘해요.
네.
최근에 뭐 아시겠지만 각종 여론조사 결과를 보게 되면 윤석열 그 대통령에 대한 이제 국정수행 지지율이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속에 가장 눈에 띄는 점이 TK에서조차도 하락하고 있다.
예. 네, 네.
그리고 TK에서 오히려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비율보다 오히려 반대하는 비율이 좀 높아져서 역전했다.
그러니까 서문시장은 괜히 또 간 게 아니겠네요.
이런, 그렇죠. 이런 결과도 나온 그런 이제 여론조사도 있다는 거죠.
예. 네.
이제 이랬을 때 그 긴장 안 하겠습니까?
네.
당연히 긴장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네요. 예.
그래서 윤 대통령이나 그 이제 지금 어찌됐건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를 형성하고 있는 그 친윤계 지도부로서는 뭔가 이제 좀 이렇게 대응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됐다라고 이제 봐야 되고요.
예의주시해야 된다. 예. 네.
김기현 대표가 만약에 박근혜 전 대통령을 이제 만나겠다라고 한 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그거 역시 마찬가지.
네.
조금 전에 그런 맥락. 그러니까 어찌됐건 TK 그 여론을 좀 달래야 될 필요성.
네.
그런 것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을 이제 약간 좀 정치적으로 활용하려고 하는 그런 그 의도일 것으로 그렇게 일단 보입니다.
예. 예. 일각에서는 뭐 정치적인 메시지는 내지 않고 정치적인 의미가 없다. 뭐 유영하 변호사도 그렇게 얘기했고요. 하지만 뭐 침묵의 정치 아니냐 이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어떻게 보세요?
예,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조금 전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순수하게 그냥 외출 한번 하신 것.
네.
일단은 이제 현상적으로 봐서는 이제 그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전반적인 어떤 여론의 흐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고려할 때 보면 이상하게도 절묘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타이밍이 절묘하네요, 그죠?
<laughs> 예, 이제 그런 점에서 볼 때는 이거는 정치적으로 이제 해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도 함께 존재하는 그런 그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예. 예. 또 얼마 전에 대구를 또 마침 다녀갔는데 윤 대통령이, 그죠?
그렇죠. 예, 그겁니다.
예, 그렇군요.
네.
자, 유영하 변호사 정치적 해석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추후에 공식 일정이 있을 것이다 이런 예고도 했고 지금 말씀하셨듯이 아마 19일 정도로 얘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김기현 대표와 회동이 있다고 하는데 최 교수님은 이 회동 또 박 전 대통령의 등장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김기현 대표 입장에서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나서 본인의 정치적 입지를 더 강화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전직 대통령을 만나는 것도 정치적으로 의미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럼 뭐 잘 아시는 것이 김기현 지금 대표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이 뭐 현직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밀어가지고 당선됐기 때문에 본인의 어떤 입지가 상당히 좁아요.
네. 네.
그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당내 장악력도 저는 높지 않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리더십을 좀 강화한다는 의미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전직 대통령 만나서 덕담도 듣고 뭐 좋은 모습도 보이고 사진 찍혀서 나오고 이렇게 되면 대표로서의 어떤 리더십 이런 부분을 좀 더 강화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 같은데 뭐 그걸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의도라고 보여지고요.
네. 예. 네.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도 현직 여당의 당대표를 만나는 것은 정치적으로 큰 메시지가 돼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네.
그리고 본인이 정치에서 일정 부분 뭐 침묵 정치를 한다 아니면 뭐 정치에 직접적으로 뛰어들지 않겠다 얘기했다 하더라도 국민들에게 주는 메시지는 명쾌하잖아요. 현직 당대표를, 그것도 여당의 당대표를 전직 대통령이 만났다. 그 자체로도 저는 정치적인 어떤 기지개를 켰다라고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라고 저는 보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전까지만 해도 안 만나고 계속 거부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네네.
근데 최근에 이렇게 이제 만나기도 하고 밖에도 나오시고 이런 걸 보면 정치적인 어떤 행보로 읽힐 수 있는 것들을 충분히 고려한 상태에서 나오는 행보가 아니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군요. 자, 박 전 대통령이 움직이기에 앞서 이명박 전 대통령 역시 지난달이었죠. 22일 천안함 사륙용사 묘역 또 제2연평해전 전사자 묘역 등에 참배하는 등 행보를 점차 늘려가고 있습니다. 현 정부와 당내 과거 친이계 인사들이 다수 포함이 돼 있죠. 아까 김기현 대표 얘기도 나왔습니다만 여권 인사들도 잇따라 이 전 대통령의 논현동 사저를 방문하고 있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역시 이명박 전 대통령도 총선을 앞두고 어떤 친이계 챙기기의 일환으로 보폭을 넓히는 건지 궁금하네요.
제가 볼 때는 본인이 그거를 했다라고 보기보다도 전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예.
이것도 물론. 그런데 사실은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이나 박근혜 전 대통령 이런 분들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사실은 만약에 정치적 수혜를 입는다면 수혜를 입는 사람들은 그분과 함께 했던 분들이에요.
네네. 그렇죠.
현역 정치를 하든 아직도 현장에서 정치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느 한 계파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명박 전 대통령이 뭐 내가 나서가지고 정치 세력화하겠다 이런 거보다는 이제 그런 부분들 예컨대 한번 어디 방문하시죠.
네.
예컨대 한번 어디 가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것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명박 전 대통령이나 박근혜 전 대통령이 후광을 입고 일정 부분 정치적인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 모색하는 어떤 계기를 마련하겠다는 의도도 있지 않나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제가 볼 때 뭐 이명박 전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정치적으로 무슨 막 활동을 하겠어요?
네.
저는 그렇게는 보이지 않거든요.
네, 네. 두 분 다 전직 대통령이고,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본인들이 무슨 뭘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닌 거고 다만 영향력은 미칠 수 있는 거죠.
네. 고령이시고, 네.
그러니까 상징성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사람들을 모으게 한다거나 아니면 지지를 좀 더 끌어올리는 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본다 하면 주변에서 일했던 분들이나 이제 함께했던 분들이 정치적으로 활동하는데 이분들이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네. 예. 말씀하셨듯이 보수의 전직 대통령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 최근에 좀 행보들을 시작하고 있는데 보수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가슴에 뭔가 잔잔한 파문이 일 수도 있을 것이고, 근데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건 이종우 평론가님, 현 대통령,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 이런 두 전직 대통령의 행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들 수도 있을까? 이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움직여주기를 원하겠죠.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TK 지역에서 예를 들어서 지지율이 하락하고 있다.
예. 네.
김기현 이제 대표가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가 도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그건 윤석열 대통령에게 도움이 되죠.
예. 힘을 실어주고, 네. 네. 네.
TK 민심이 이제 일정 부분 분명히 반응을 할 테니까.
예.
자, 그런데 아무 말도 하시지 않으시고 계속 저렇게 독자 행보를 늘려가시고 구친박계들하고 회동을 늘려가시면 불안해질 수밖에 없죠.
네. 불편한 시선이 생길 수 있네요. 네.
예. 그러니까 어찌됐건 뭐 일정 지분 안 내놓으면 나가서 창당할지도 몰라. 이거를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고요.
네.
이명박 전 대통령도 지금 사실은 거의 지금 맥락은 거의 같다라고 저는 봐요.
예.
구친이계들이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일정한 정치적 역할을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이명박 전 대통령의 행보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이번 그 단일 행보보다 훨씬 더 정치적인 의미가 큰 행보들이에요.
예. 네. 예. 예.
보면. 그럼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왜 구친이계가 지금 당내에서 거의 주도권을 잡고 있는데 왜 굳이 뭐 저렇게 이명박 전 대통령을 활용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데, 사실은 지금 내년 총선에서 이분들도 불안한 거예요.
예. 네. 네네. 네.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지금 이제 친윤계 검사들이 대거 공천을 받을지 모른다라고 하는 설이 파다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렇죠.
자, 그러면 현역인 본인들도 위험할 수 있는 겁니다. 바로 그 지점이에요. 그래서 향후에 당의 주도권이 구친이계에서 그야말로 100% 검사 출신의 친윤계, 순열주의에 굉장히 강한 그런 쪽으로 넘어갈까 봐 또 불안한 겁니다.
완전히 넘어가는 것을 경계하는 거다. 네. 예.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역시 이제 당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고 우리 집은 무시하면 안 돼.
네네. 네.
이제 그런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을 좀 활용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지금 활용이라는 말씀하셨는데 사실 활용을 하는 것은 효과가 있어야 하고 그것을 기대하고 하는 건데 두 전직 대통령의 어떤 정치인으로서의 팬덤을 봤을 땐 박 전 대통령이 훨씬 더 압도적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명박 전 대통령보다는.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보세요?
네.
그 효과가 차이가 좀 있을 것도 같은데.
그렇죠. 그런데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도 어찌됐건 뭐 탄핵이라고 하는 그런 과정을 좀 거친 그런 상태여서 뭐 과거와 같은 그런 인기를 다시 구가한다거나 보니까 이번에 뭐 방문하는 과정에서 다시 나오시라 뭐 이런 말을 한 사람도 있었다고 하는데 그런 정도로까지 이제 그 과거의 파괴력을 이제 보여줄 수는 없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네. 그런 말 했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구친박계 입장에서는 지금 사실 당에서 거의 지금 소멸돼 가는 그런 지금 상황이란 말이죠.
네, 네. 예.
그런 상태에서는 뭔가라도 불씨를 좀 살려야 된다라고 전제했을 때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충분히 그럴 만한 이제 정치적 비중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네.
적어도 TK에서는 확실히 그건 효과가 좀 있을 것으로 그렇게 이제 보는 거고요.
예. 네.
뭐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 정치적 팬덤이 없는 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건 지금 현재 그 당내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구친이계들하고 직간접적으로 맺어진 그런 인연들이 상당히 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예. 네, 네. 네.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도 나름 여기저기 사람을 좀 많이 좋게 얘기하면 키워놓으신 거고, 좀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면 많이 심어놓으신 그런 그 <laughs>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그분들이 특징이 이제 그 친박계하고는 좀 차이가 있다 그러죠. 친박계는 약간 동지애적인 그런 게 있다 그러면 이분들은 이해관계로 좀 똘똘 뭉쳐 있다라고 그러는데 그 이해관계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네, 네. 아, 예. 예. 그렇죠.
예, 정치적인 또 뭐 또 다른 그런 이해관계로 지금 서로 이렇게 맺어져 있는 사이라고 한다면 그 이해관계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라도 뭔가 움직여야 될 필요성은 있는 거겠죠.
예. 네. 예. 더 조직적으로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가능성도 있겠네요. 오히려. 그죠? 예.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정치인의 인기, 전직 대통령의 인기 말씀 잠깐 드렸는데 이분도 역시 뭐 대단한 팬덤 있는 분이죠. 문재인 전 대통령 얘기로 넘어가 보죠. 문 전 대통령을 다룬 다큐멘터리가 곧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최진봉 교수님, 뭐 일각에서는 뭐 이게 전주국제영화제에 나온다고 하는데 뭐 지금 뭐 살아 계신 분이고 바로 전직 대통령인데 다큐멘터리 좀 광고 아니냐, 뭐 여당에서는 이게 무슨 신격화냐 이런 얘기까지 하거든요.
예.
<laughs> 어떻게 보세요?
뭐 그러니까 그렇게 뭐 얘기하는 분도 있죠. 근데 뭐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삶을 제가 볼 때 신격화까지 했을까 이런 생각은 들어요.
네네.
그냥 일반적으로 본인이 그 삶에서 보여주는 모습을 쭉 보여주기 때문에 그거 자체가 뭐 크게 신격화까지 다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진 않고요.
네네. 예예. 네네.
아마 이제 요걸 만든 분이 예전에 노무현 전 대통령 그 관련된 영화 만든 분이세요.
예.
그러니까 다큐멘터리로 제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분 이창재 감독이라는 분인데 아마 이분이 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뭐 팬들 입장에서야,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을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뭐 이게 뭐 크라우드 펀딩 형식으로 하는데 금방 모였다고 그래요.
네. 네네. 네, 그러게요.
그리고 예, 단시간 만에 했는데 3천만 원을 목표로 했는데 뭐 이거 넘어서서 뭐 1억 이상이 아마 모여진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5시간 만에요? 네. 예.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을 좋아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니까 그분들을 아마 목표로 해서 만든 다큐멘터리가 아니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뭐 이거 이 다큐멘터리가 상영된다고 한들 뭐 이렇게 국민의힘 지지자나 이런 분들이 보실 가능성은 낮잖아요.
그럼요. 예.
아무래도 이제 지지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만든 영화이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크게 뭐 지금 살아있는 사람을 신격화했다고까지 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이종훈 평론가님. 문재인 전 대통령이 분명히 잊혀지고 싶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잊혀지지 못하게 <laughs> 주변에서 이런 거냐 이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어쨌든 인기가 참 많으신 거는 분명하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영화?
네, 이제 뭐 그런 나름의 이제 팬덤이 있으시잖아요.
네네.
이제 그런 부분도 이제 있긴 한데 사실은 이쪽도 마찬가지다.
예. <laughs> 친문계 지분 챙기기.
네, 조금 전에 이제 그렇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친문계도 사실은 지금 내년 그 공천 과정에서 사실은 많이 지금 물갈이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 이재명 대표가 대표직을 지금 유지하는 한에서는 어찌됐건 본인이 지금 당내 조직 기반이 약하기 때문에 이재명계를 양산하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쓸 것으로 지금 이렇게 보입니다.
예. 네.
윤석열 대통령만큼 많이 그렇게 지금 계파를 확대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적잖게 이제 그럴 것으로 이제 봐야 되고, 그러면 지금 이제 그 당내 어떻게 보면 이제 주력군이라고 할 수 있는 친문계 현역 의원들 상당수가 공천 탈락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네. 네.
예. 그분들은 이제 그게 일단 걱정이 좀 될 겁니다.
예.
그래서 문재인 전 대통령을 어떻게 보면 좀 움직여야 될 필요성이 이 사람들한테도 마찬가지로 있는 거죠.
네. 네네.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 입장에서도 사실은 그 이재명 대표도 대표지만 윤석열 대통령을 겨냥해서도 계속 끊임없이 메시지를 내야 될 필요성을 좀 느낄 거예요.
예. 네.
그게 뭐냐 하면 어찌됐건 지난 정권 시절에 있었던 여러 사건들과 관련한 수사들이 진행 중이고 향후에 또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방어막을 치는 것도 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일련의 행보를 제가 보건대는 굉장히 정치적으로 기획을 한 상태에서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혹여 전직 대통령 가운데서 재출마를 하신다면 그나마 제일 가능성이 높은 게 문재인 전 대통령이다.
예. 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세 명의 전직 대통령이 총선 1년이 안 남은 시점에서 묘하게 좀 행보 움직임들을 하고 있는데, 글쎄요. 과거에 노무현 전 대통령의 이야기를 실질적으로 다룬 영화 변호인이 큰 인기를 얻었었죠. 하지만 그 영화는 상업 영화였고 또 송강호라는 걸출한 배우가 주연을 맡았었습니다.
과연 이 영화가 정치권에 또는 많은 국민들에게 어느 정도 막 파급력을 미치고 그럴까에 대해서는 좀 고개가 갸우뚱하긴 하지만 글쎄요, 이 영화가 어느 정도의 임팩트가 있고 효과가 있다라고 예상하십니까?
네, 뭐 감독님의 <laughs> 역량에 달린 거 아닐까요?
<laughs> 일단 영화 재밌어야 되고요, 그죠?
<laughs> 예, 뭐 다큐멘터리 영화가 이렇게 뭐 상업 영화처럼 이렇게 흥미를 위주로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어찌됐건 잘 만든 다큐멘터리는 꽤 오랫동안 그 영향을 또 많이 미치지 않습니까?
예. 네. 예, 나는 신이다 이런 거 아주 파장을 많이 불러일으켰고요.
그래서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이 좀 어떤 작품을 이제 만들어낼지는 모르겠는데 나름 심혈을 기울여서 뭐 명작을 남기기 위해서 애쓰지 않을까.
예. 네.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 옆에는 그래도 뭐 탁현민 행정관, 전 행정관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기획을 좀 할 줄 아는 사람들이 좀 주변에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나름은 하여튼 그 좀 작품을 만들려고 마스터피스를 만들려고 애를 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스피커 역할도 하고. 예. 네. 알겠습니다. 새 전직 대통령 행보 좀 관심 갖고 봐야 되겠습니다.